만복부동산입니다. 여기는 한남대 근처에 어, 신축급 일 점 오 룸이고요. 어, 들어가면서 드럼 세탁기하고 이제 건조기가 이렇게 있고요. 어, 인덕션, 그 다음에 왼쪽에는 이렇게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어, 티비, 뭐 여기 이제, 어, 옷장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에어컨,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책상이 있고요. 침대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음, 파티션한 일 점 오 룸, 이렇게 이제 전등도 이렇게 멋있게 돼 있고요. 어, 티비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음, 빌트인이라 해서 이렇게 냉장고, 냉동고 이렇게 있고요. 어, 신축급이라, 어, 네, 학생들이 이렇게 좋아하거든요. 위에는 이제, 어, 표준 건조라 해서 이제 드럼 세탁기고요. 밑에는, 어, 드럼 세탁기, 위에는 건조기, 위에는 건조기, 밑에는 드럼 세탁기. 그래서 이제, 어, 학교에서도 이제 가깝고, 어, 파티션한 일 점 오 룸. 만약에 관심이 있으면, 아, 연락주세요. 전화번호는 밑에 남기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라면 끓으면 인덕션, 이렇게 이제 전자레인지도 이렇게 있고요. 후드, 네, 건조기도 있으니까, 어, 편리하게, 예, 사용할 수 있고요. 화장실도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까지 만복부동산이었습니다.